부터 매년 말에, 매년 말에 돈을 집어넣습니다. 매년 말에 어, 삼백만 원씩 십 년 동안 받는 연금이 있습니다. 연이율은 육 퍼센트고요. 복리로 계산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냥 한꺼번에 받으면 되잖아. 그쵸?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쵸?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부터 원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쭉 돈이 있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어, 매년 말에 삼백만 원씩 여기서 일 년 말에 삼백만 원씩 이렇게 받았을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또 이 년 말에 다시 여기서 삼백만 원 받았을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받았을 거 아니야. 삼 년 말에 다시 어, 삼백만 원 또 받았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여기 N년 말에도 맨 마지막 N년 말에도 삼백만 원을 받았을 거잖아, 지금. 그쵸? 이해되죠? 맞아요? 자, 이렇게 받았다면 내가 여기서 일 년 말에 삼백만 원씩 받아서 몇 년이야? 십 년 동안이니까 일 플러스 R에다가 얼마를 해야 돼? 아홉 번 받은 거죠, 이제. 그쵸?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여기서 돈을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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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총 합이 그럼 여기서 여-, 맨 마지막 연도에는 삼백만 원을 받았을 거 아니야.
A. 네.
그쵸? 여기 바로 위에는 A, 어, 삼백에다가 삼백에다가 일 플러스 R만큼 받은 거고.
일 플러스 R.
그쵸? 그러면 이거의 합은 내가 여기에서 한꺼번에 받아서 이것을 복리로 십 년 이자를 받은 거랑 똑같은 거라고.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한꺼번에 받았다라는 것은 얼마를 받아서 복리이자 일 플러스 R, 아, 복리는 육 퍼센트니까 영 점 영육에 십 제곱을 했더니 이 금액하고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에스엔이라는 금액하고 같아야 된다.
같다.
그래서 그 에스엔이 지금 얼마냐면, 어, 매년 말이니까요. 얼마냐면 R분의, R이 얼마예요? R분의 첫 번째 항이 되는 거고 일 플러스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육분의 육이죠.
그쵸? 그러면 R은 얼마냐면 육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백분의 육.
육분의 육. 백분의 육.
백분의 육이 되는 거고 첫 번째가 삼백이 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일 점 칠구잖아요.
백분의 칠십구.
그쵸?
네.
어, 그러면 영 점 칠구인가요?
육 영 점 칠십구.
백분의 칠십구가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없어질 거고요.
백 없어지고.
그쵸? 그러면 이거는 얼마냐면 일 점 칠구가 되나요? 그쵸? 그래서 A 곱하기 일 점 칠구가 될 거고요.
영 점 칠구. 백분의 칠십구.
그쵸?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삼으로 하면 삼, 이, 육, 어?
오십. 네?
육, 오, 삼십, 오십이네요.
육으로 하면 네.
그쵸? 오십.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A 곱하기 일 점 칠구는 오십 곱하기 칠십구.
백분의 칠십구예요.
이렇게 되나요?
백분의 칠십구예요.
어? 자, 이걸 계산하면 A가 얼마냐면 이이영육이라고 됩니다. 그쵸? 그래서 한꺼번에 받으면 만, 십만, 백만, 천만, 이천이백육만 원을 받게 된다.